네, 부산 도시철도 이 호선 사상역과 일 호선 하단역을 잇는 사상 하단선 공사, 이게 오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불편했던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원래는 내년이 완공인데 공사는 아직 절반밖에 안 된 데다가 공사가 멈춘 곳도 있다고 하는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 최위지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도시철도 사상 하단선 공사가 한창인 부산 사상교차로입니다. 복공판이 깔린 도로 곳곳에 공사 자재와 장비가 놓였습니다. 공사장 사이로 길을 건너는 사람들, 머리 위로는 철제 파이프와 호스가 지나갑니다. 공사 탓에 신호등이 교각 위로 옮겨지는 등 운전자들도 혼란을 느낍니다.
여기서 나가는 것도 그렇고 저쪽에서 오는 좁은 길에서 서로 들어오는 차 있지, 공사하지, 그러면 엄청나게 복잡한.
네, 이곳에선 지난 이천십육 년 처음 공사가 시작돼 오 년이 넘은 지금도 이렇게 온통 공사판인데요. 이 문제는 사상에서 하단으로 이어지는 이 도시철도 공사가 아직 절반도 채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년 완공해 이천이십사 년 개통이 목표지만 공정률은 사십칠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공사 중단 사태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원청과 하도급 간 갈등으로 두 차례 공사가 중단됐던 일공구. 지난달 초 시공사가 하도급 업체에 계약 해지를 통보해 또다시 공사를 멈춘 상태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형 낙석 사고가 발생한 삼공구는 사고 구간의 공사가 이 년 가까이 멈춘 상태입니다. 차량 기지가 들어설 사공구에선 주민들과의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지 부지를 한 차례 옮긴 뒤에도 안전을 우려한 주민들이 시험 발파를 막아서기도 했습니다. 부산시와 교통공사는 공사 기간을 연장하지는 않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한 손해는 전부 다 시민들한테 돌아가기 때문에 공사 중단되는 상황이 더 이상 계속되지 않도록 적극 협조해달라 그렇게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완공 시점이 당장 내년으로 다가온 만큼 절반 이상 남은 공사를 끝낼 수 있을지 우려 속에 시민들의 불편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